저도 1995년부터 주식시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후에 다양한 산업들이 올라왔다가 다양한 산업들이 또 죽고 새로운 산업들이 또 올라오고 그런 굴곡을 겪는 게 주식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바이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바이오 기업을 향후에 게임 체인저 산업으로 선정을 해 놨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도 향후에 지금 바이오 시가총액이 아니라 향후에 2030년에 더욱더 커져 갈 수 있는 그런 바이오 산업에 미리 대비하고 공부를 한다 그러면 아주 많은 투자 기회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바이오 투자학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해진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5만 명이 됐습니다. 바이오 쪽은 관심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셔가지고 얼마나 늘어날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벌써 5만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5만이면 한 종목에 10,000원씩만 투자해도 엄청난 돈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바이오에 대해서 정말 관심 있는 그런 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바이오에 관심 갖고 또 시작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바이오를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하는데 앞으로도 힘쓸 그럴 생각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하기 전에 펀드 매니저로 일했습니다. 한 27년 정도 펀드 매니저로 일하다가 바이오의 성장을 보게 되었고요. 그래서 국내에도 바이오 시장이 크게 늘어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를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자 그런 생각으로 바이오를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바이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바이오 기업들에 대해서 분석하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5년 후 10배라는 <laughs> 10배에 눈이 확 끌리실 수도 있는데 10배라는 의미를 조금 더 바꿔보면은 빅바이오텍으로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년 후 빅바이오텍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하라, 이런 의미로 재해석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도 빅바이오텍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2030년에는 국내에 그 바이오가 주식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0%를 훨씬 넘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빅바이오텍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을 갖춰놓는 게 투자 수익률을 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 큰애가 바이오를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보다는 훨씬 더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그 책의 구성상 그 2장에서 조금 더 외국의 기업에 대한 자료들이 필요하고요. 책을 썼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여기에 호응을 해서 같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모든 게 그렇듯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명확히 하는 게 중요하죠. 제가 책에서 1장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 자료라든가 의미들을 되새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그 두 사례를 통해서 과거 우리나라 기업들의 임상 진행 현황을 명확히 이제 구독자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방식으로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을 했고, 최근에 임상 3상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비교해서 본다 그러면은 국내 기업들의 기술 경쟁력, 물질 경쟁력에 대해서 보다 명확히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과거 그 기대를 많이 모았던 신라젠과 헬릭스미스의 그런 사례를 집중적으로 좀 파헤쳐서 좀 더 대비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목적이 컸습니다. 블록버스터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국내나 아니면은 해외나 가릴 것 없이 미충족 수요가 큰 분야에서 뚜렷한 임상 성과를 나타내야 됩니다. 미국 기업이 다르고 국내 기업이 다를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국내 기업들도 똑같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가지고 기술을 가지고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unmet needs가 굉장히 큰 분야, 아직까지 치료제가 제대로 나오지 않은 분야, 아니면은 시장은 큰데 치료제도 나와 있지만 그 치료제가 환자들을 아주 잘 치료하지 못하는 미충족 수요가 대단히 큰 거죠. 좋은 신약이 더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미충족 수요가 큰 분야에서 뚜렷한 임상 성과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임상 성과가 아니더라도 전임상에서 뚜렷한 성과를 나타낸 기업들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unmet needs가 큰 분야에서 뚜렷한 임상 성과를 나타내는 기업들이 향후에 블록버스터를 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1장, 2장, 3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히 2장 같은 경우에는 해외 자료들을 많이 분석을 해야 됩니다. 제가 물론 분석을 그동안 해왔던 기업들입니다. 버텍스라든가 그 다음에 아제넥스, 다이치 산교. 그런데 굉장히 드라이하죠. 그 기업들의 성장하는 그런 과정을 조금 더 스토리로 이렇게 알기 위해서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료를 수집하고 특히 영어로 돼 있는 그런 인터뷰 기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수집하기를 저는 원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제한적이라 그래서 우리 큰애 이제 생명과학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같이 한 2장을 이제 집중적으로 맡아서 써주면은 좋겠다. 자료도 더 풍부해질 것 같고, 그래서 부탁을 해서 이번에 이제 책을 같이 쓰기로 했죠. 그래서 나중에 책을 썼을 때 되돌아보니까 2장에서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스토리가 재미있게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블록버스터를 만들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 현재 블록버스터로 성장해가는 그런 약물들을 현재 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블록버스터로부터 유입되는 수천억 원의 현금 흐름을 다시 집중적으로 약물 개발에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멀티 블록버스터를 보유한 기업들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야가 먼저 가고 어떤 분야가 나중에 가지 않고요. 거의 평행으로 모든 그 6개의 바이오 기술들이 발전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ADC든 아니면 제형 변경, 약물 전달 기술, 자가 면역이 됐건 이런 기술들이 지금 현재 가장 트렌디한 기술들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속도로 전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6개 분야, 예를 들어서 ADC라든가 또 뇌 쪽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기술, 제형 변경 기술, 이중항체라든가 이런 다양한 분야들은 현재 비슷한 속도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이오는 속성상 성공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임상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성공 확률이 10%밖에는 되질 않고요. 임상에서 실패한다 그러면은 뭔가 사기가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일단 그 속성 자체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기업은 한 개 기업에 몰빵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포트폴리오로 여러 개의 기업들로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그 중에 하나가 다른 것들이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런 실패를 충분히 만회하면서 수익을 가져다 주는 그런 약간 비상장 주식 투자와 비슷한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1995년부터 주식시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후에 다양한 산업들이 올라왔다가 다양한 산업들이 또 죽고 새로운 산업들이 또 올라오고 그런 굴곡을 겪는 게 주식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바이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는 제가 다른 채널이나 이런 데 나가면은 바이오는 당연히 앞으로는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전제 조건 하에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라는 거죠. 우리나라 정부도 바이오 기업을 향후에 게임 체인저 산업으로 선정을 해 놨습니다. 어떻게 집중적으로 육성할 거냐라는데 핵심을 이제 집중시키고 있는 거죠. 따라서 투자자분들도 향후에 지금 바이오 시가총액이 아니라 향후에 2030년에 더욱더 커져 갈 수 있는 그런 바이오 산업에 미리 대비하고 공부를 한다 그러면 아주 많은 투자 기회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빅바이오텍 top 5 핵심 투자 전략에 대한 온 오프라인 세미나 강의를 준비를 했고요. 두 번째는 저의 오피셜 클럽 1개월 구독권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 투자를 위한 용어집을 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향후에 바이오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성장하는 그런 바이오 기업에 미리 대비해서 공부를 하신다 그러면 좋은 투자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번에 발간하는 5년 후 10배 오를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라가 여러분들이 향후에 바이오 기업에 대해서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